예. 그러면은 지금부터
강사와 오미정 간사가 와야지.
제18대 국회의원 의정활동 평가 및 제19대 총선 후보에 대한 낙천, 낙선운동 선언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국민이 이렇게 힘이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뭐 국회 앞에서 국회의원들을 일을 안 하는 것을 얘기하려니까 그걸 못하게 막는군요. 이거는 법치국가가 아니라 독재국가다! 안 그렇습니까? 우리의 함성이 어디에 퍼져야 되겠습니까? 전국으로다가 목소리가 알려져서 깨끗한 지도자가 입성해야 되겠죠? 우리가 내는 세금은 널름널름 잘 받아먹고 일은 전혀 안 하는 그런 18대 국회를 봤기 때문에 저희들은 18대 국회의원 의정활동 평가 및 제19대 총선 후보에 대한 낙천 낙선 운동을 하는 기자회견입니다. 여러분들이 조금 흥분이 되었다가 좀 이제 마음을 가라앉히시고 여기 피켓에 있는 구호를 하나하나 외치면서 그 목소리가 전국에 퍼지도록 여러분의 함성을 크게 소리를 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이근철 위원장이 구호를 한번 외치고 그 다음에 성명서 낭독을 하고 그 다음에 성명서 낭독을 국회 사무처에 의장에게 전달하는 그 형식을 갖추고 그리고 해산하도록 하겠습니다. 국회의원은 각성하라! 국회의원은 각성하라!
네, 딱 두 번씩 하면 됩니다.
국민의 열대 남기한 국회의원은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언론개혁 시민운동을 반대하는 국회의원들은 국민의 눈과 귀를 가로막는 원흉들이다!
원흉들이다! 원흉들이다!
양심을 팔아먹는 법관 출신은 19대 총선 후보로 공천된 경우는 변호사직을 박탈하라!
박탈하라! 박탈하라!
특별수사청 법률 개정을 방해하는 법관 출신 국회의원은 19대 총선 후보 자격을 박탈하라!
박탈하라! 박탈하라!
절대 권력자인 법관 출신 국회의원들을 선출하면 국민의 인권과 재산을 지켜주지 않는다! 18대 국회의원은 절대 권력자인 비리 법조인을 처벌할 수 있는 특별수사청을 설치하라!
설치하라! 설치하라!
국회 18대 국회의장은 접수한 국민의 청원에 대해 회기 내 심사 의결하여 즉각 통지하라!
정리하라!
18대 국회의원들은 국민을 위해 의정 활동한 자료를 공개하여 국민에게 평가를 받아라! 19대 총선 후보는 국민이 주인되는 새로운 정책과 비전을 국민들로부터 인정을 받아라!
받아라!
국민의 청원을 심사 의결한 결과 통지를 안 하는 18대 국회의원은 19대 총선을 포기하라!
포기하라! 포기하라!
청원과 관련된 국회법을 개정하지 않는 국회운영위원회 위원들은 19대 총선을 포기하라!
포기하라! 포기하라!
각 정당은 19대 총선 후보로 공천한 예비 후보들의 검토 자료를 국민에게 모두 공개하라!
공개하라! 공개하라!
예, 아주 우렁찬 함성 소리가 저 국회의사당에 전달이 되도록 했으면 바랍니다. 다음은 성명서 낭독을 부정부패 추방실천시민회 오미정 간사가 발표를 하겠습니다.
예, 저는 부정부패 추방실천시민회 간사직을 맡고 있는 오미정이라고 합니다.
성명서. 우리나라의 절대 권력자인 국회의원들은 대부분이 행정고시와 사법고시를 합격한 엘리트들로서 정당에 입당한 후 지역구에서 선출된 국민의 대표자들이다. 그러나 국회의 각 상임위원회는 국민이 제출한 청원에 대해 헌법 제26조 제2항 및 청원법 제9조 제2항 및 제3항에 따라 청원인이 처리 결과 및 처리 기간 연장 등을 통지해야 한다라는 규정에 의해 국회가 청원인에게 90일 이내에 청원을 심사 의결한 결과를 통지하지 아니하는 직무유기에 대해 청원인이 경찰에 고발할 경우는 경찰과 검사는 헌법 제11조 제1항 및 형사소송법 제234조 고발 제2항에 의하여 형법 제122조 직무유기, 제123조 직권남용의 규정에 따라 기소해야 한다. 그런데 부추실에서 2009년 1월 28일 국회를 상대로 서울행정법원에 제기한 무작위 위법 확인 등 사건 2009 9안 4B795를 담당한 정형식, 이예슬, 허이훈 판사는 청원인 원고가 국회의장 피고에게 제출한 청원에 대해 90일 이내로 심사 의결한 결과를 청원인에게 통지하지 아니하는 부작위에 대해 국가기관이 수리한 청원을 받아들여 구체적 조치를 취할 것인지 여부는 국가기관의 자유재량에 속한다고 할 것이어서 청원인의 권리 의무, 그 밖의 법률 관계에는 하등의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다. 대법원 1990년 5월 25일 선고 906 1458 판결. 따라서 원고가 청구 취지와 같은 부작위 위법 확인을 구할 당사자 적격을 인정할 수 없다라고 사기로 판결하였다. 뿐만 아니라 2009년 8월 말 부추실 청원인에서 대검찰청의 국회의장 외 29명을 사기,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직무유기, 뇌물수수 등으로 고발한 사건에 대해 서울 남부지방검찰청 김대룡 검사와 이승철 수사관은 국회 정무위원회 청원심사소위가 고발인의 청원을 정부나 국회에서 처리함이 타당하다고 인정하여 본회의에 부의하는 결정을 할 것인지 아니면 본회의에 부의하지 않기로 의결할 것인지는 정무위원회의 자유재량에 속하는 것으로 보여 고발인이 이 사건 청원을 통하여 구제받을 수 있을지 여부는 불투명하다라고 사기로 수사한 후 피의자들이 청원법 제9조 제2항에 의거 90일 이내로 청원을 심사 의결한 결과 통지를 아니하는 직무유기와 직권남용에 대해 피의자에 대한 진술조사도 받지 아니하고 2010년 4월 16일자로 각하로 결정하여 통지한 처분은 검사의 직무를 남용한 명백한 범죄이다.
거기서 이제 했으니까 거기서 그만 저거를 저것만 치우고 하겠다 이러면 됐을 건데 이제 안 건너간다고.
이에 제18대 국회 정무위원회는 제289회 임시회를 2010년 4월 28일 청원심사소위원회를 2년 만에 개의한 후 의사일정 제2항 금융분쟁조정기관의 무작위에 따른 피해보상에 관한 청원 문학진 의원 외 1인의 소개로 제출에 대해 공성진 소위원장과 이건우 전문위원회 진행으로 고승덕 위원, 신건 위원, 박선숙 위원 등이 청원을 심사한 결과는 이 사건은 15대, 제16대, 제17대, 제18대 지금까지 4대에 걸쳐 계속 청원이 제출된 사안으로 제17대 국회에서 청원심사 소위를 열어 그때는 금융감독원에 대해 조정 방안을 강구하도록 권고를 함으로써 그 결과 제1은행이 청원 동결을 전제로 청원인에게 7천만 원을 지급할 의사가 있다고 했으나 청원인이 거절하여 지급되지 않았으므로 이번에도 다시 한 번 더 금융감독원에 대해서 조정 방안을 강구하도록 해볼 필요는 있겠다 하는 것이 전문위원회 입장이라는 보고에 따라 신건위원, 고승덕 위원, 박선숙 위원은 계속해서 심사하기로 의결하였다.
그런 후 2010년 6월 22일 제291회 국회 임시회 정무위원회 허태열 위원장은 전체 회의를 개의한 후 의사일정 제9항 업무보고 현황보고에서 4항 금융위원회 4 금융감독원에 대해 상정한 후 심사하면서 청원심사소위원회 신건위원장은 문학진 의원의 일명이 소개한 금융분쟁조정기관의 무작위에 따른 피해보상에 관한 청원은 은행의 불법적인 부도처리에 대한 시정명령이나 고발 조치를 하지 않은 금융감독기관의 무작위에 의해서 청원인이 입은 정신적 물질적 피해를 국가가 조사하여 배상해 줄 것을 요청하는 내용으로 우리 소위원회에서 계속해서 심사하기로 하되 금융위원회와 금융감독원에 대해서 조정 방안을 강구하도록 촉구하고 그 결과를 보고하도록 하였습니다. 라고 회록과 같이 보고하자 허태열 위원장은 본 안건에 대해 절차에 따라 가결한 후 그 다음날 정무위원회 위원장은 수석전문위원 우기성, 전문위원 이건우, 입법조사관 정홍진, 행정조사부 정송학.
등의 명의로 정무위원회 청원 심사 관련 주요 조치 촉구 및 결과보고 요구 공문을 작성하여 금융감독원장, 금융위원장, 위원회 위원장에게 발송했다. 그러나 금융감독원장과 금융위원회 위원장은 국회법 제128조 보고 서류 제출 요구의 제1항의 규정에 의하여 요구를 받은 경우에는 동법 제5항의 규정에 의하여 10일 이내로 국회에 보고해야 하는 국회법을 위반했음에도 정무위원회 위원들은 동금융관 감독원장 등의 범죄에 대해 직무를 유기하여 오던 중 2011년 4월 26일 정무위원회 김혜미 입법조사관은 청원인에게 제1은행 전산 마스터 덤프 파일 상조시 전문 91년 2월 12일자를 금융감독원이 법원에 제출하겠다는 공문과 부도 처리가 위법하다는 판결 부분과 부도 후 처리 후 예금 증가 등의 쟁점에 대한 판결을 요구하므로 청원인은 입법조사관에게 동사료를 팩스로 보내고 받은 제1은행 관련 박흥식 국회 청원에 대한 처리 경과에 의하면 다 향후 입장 수차례 조정을 시도하였으나 제1은행과 청원의 입장이 차이가 커 현 상태에서 청원 해결 가능성은 희박한 실정. 또한 청원 내용과 관련하여 소송 등 법적 절차가 완료되어 우리원이 관여할 법적 근거나 수단도 없음. 아울러 손해배상 청구권 소멸시효 2002년 4월 13일자로 제1은행에 청원인의 요구를 수용하라고 계속적으로 공고하기도 곤란하다. 제1은행은 이번 청원심사 소위에서 청원이 해결되지 않을 경우 향후에는 7천만 원도 지급할 역사가 없다는 입장을 우리원에 전달하였다는 공갈과 협박성 보고서를 제출하였다.
이에 부추실에서는 동 보고서에 대한 이의신청 3매를 정무위원회 김혜미 입법조사관에게 팩스로 발송했으며 2011년 5월 11일 추가 이의신청서 5매 및 증거자료 증재 1호증부터 증재 15호증까지를 별도로 제출하였다. 그러나 입법조사관은 증거자료에 의한 범죄에 대하여 형사소송법 제234조 고발 제2항의 규정에 따라 금융감독원장과 금융위원회 위원장을 고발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를 은폐하기 위해서 2011년 1년 6월 22일 제301회 국회 임시회에서 청원심사소위원회를 개의한 후 금융분쟁조정기관의 부작위에 따른 피해보상에 관한 청원을 심사하면서 청원인을 소위원회에 출석시켜 진술하게 한 회의록과 같이 금융기관의 불법행위 및 금융감독원의 부작위로 인한 정신적, 물질적인 피해를 국가에서 조사하여 보상해 줄 것과 금융감독원으로 하여금 제일은행에서 불법으로 꺾기한 2,520만원짜리 저축 예금통장과 부도처리 이후에 결제한 어음 7매에 대해 반환을 요구하는 청원에 대해 심사 의결하여 국회의장에게 보고하지 아니하는 직무유기에 관한 경위를 진술하였다. 그런데 제18대 국회가 공개하고 있는 제301회 국회 임시회 2011년 6월 22일자 회의록 6쪽부터 8쪽을 보면 소위원장 홍준표 직무대리 김영선 위원장과 이건우 전문위원, 김용태 위원, 김혜미 입법조사관, 박병석 위원, 신건 위원, 김정 위원 및 금융감독원 부원장보 문정숙, 금융감독원 은행 중소서민 금융팀장 김태경, SC제일은행 민원지원팀장 조현재 등은 소회의실에서 청원인을 내보낸 후 박병석 위원이 문정숙 부원장보에게 얼마를 요구하는 거예요? 라는 질문에 대해 이분은 제가 듣기로는 53억을 처음에 요구했다가 점점 점점 내려가서 지금은 조금 빚을 갚아달라 달라는 정도라고 거짓말로 답변하자 소위원장 홍준표 대리 김영선 위원장은 그러니까 빚이 얼마냐고, 금융감독원 부원장보 문정숙은 대충 얼마 정도 되지요? 2억이 지금 넘이라고 말하자 2억이 지금 넘 점점점점 이라고 말하자 금융감독원은 금융감독원 은행 중소서민금융팀 김태경은 한 2억 정도를 점점점점 이라고 거짓말을 하고 있다. 뿐만 아니라 본청원의 피해보상금은 1999년 11월경 제15대 국회 때부터 53억 6천만 원을 청구했음에도 불구하고 청원심사소위원회 위원들은 2억 2천만 원을 청원인이 요구한 것처럼 조정을 해보라는 심사 결과로 계속 심사한다는 의결은 국회의원이 직권을 남용하는 것이다. 아울러서 한나라당 김용태 위원은 하여튼 저는 이 안건이 잘 안 다뤄지면 제가 한번 국정감사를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에 대해 신건 위원은 예, 그렇게 하는 게 좋겠고요. 그러자 김용태 위원은 그건 제가 오늘 속기록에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말하자 금융감독원 부원장보 문정숙은 예 라고 대답한 사실도 있다. 그러나 제18대 국회 정무위원회 청원심사소위원회는 본 청원에 대해 현재까지 금융감독원과 청원인 간에 두 차례나 합의가 안 됐는데도 정기국회 기간에 국정감사는 고사하고 본 청원에 대해 서면 질의조차도 아니한 청원심사 소위원회 김영선 위원장과 김용태 의원 등 정무위원회 위원들의 작태는 청원인이 구제받을 권리를 방해 내지는 침해하는 직무유기가 명백한 것이다. 이와 관련하여 국회가 헌법 제26조 제2항 및 청원법 제9조 제2항의 규정을 위반하고 청원 후 90일 이내로 청원심사에 대한 결과 통지를 회신하지 아니하는 무작위 인권침해 및 차별 대우에 대해 청원인이 국가인권위원회에 2010년 10월 22일 진정을 하였으나 국가인권위원회는 2011년 7월 27일자로 민원은 기각하고 청원은 각하로 통지를 하였다. 이에 진정인은 2011년 12월 20일 국가인권위원회를 경고한 후 재진정을 하자 국가인권위원회는 2011년 12월 26일 국회 민원인에 대한 처리 결과 통지 협조 요청을 국회 사무처 및 법제사법위원장에게 공문을 발송하였으며 2011년 12월 29일 국가인권위원회는 국회 사무총장과 국회 운영위원장에게 국회 청원인에 대한 처리 결과 통지 협조 요청을 각 발송했는데도 불구하고 현재까지 정무위원회, 법제사법위원회, 국회운영위원회에서 그 처리 결과의 통지를 받지 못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2010년 11월 22일 김우남 의원 외 9명, 최재성, 강창일, 최영희, 백재현, 최인기, 김영록, 강기정, 이종걸, 유성엽 의원이 발의한 청원에 관한 국회법 일부 개정 법률안 의안번호 9988호도 의결하지 않았다. 따라서 제18대 여야를 비롯한 모든 국회의원들이 나는 헌법을 준수하고 국민의 자유와 복리의 증진 및 조국의 평화적 통일을 위하여 노력하며 국가 이익을 우선으로 하여 국회의원의 직무를 양심에 따라 성실히 수행할 것을 국민 앞에 엄숙히 선서합니다. 라고 선서해놓고도 시민단체가 제출한 청원에 대해 헌법과 청원법을 위반하면서까지 청원심사 의결한 그 처리 결과를 통지하지 않았다. 이와 같이 국민을 속이고 오로지 자신들의 이익만을 챙기는 사기 정치인들이므로 국민의 세금으로 받은 세비를 국민에게 즉각 반환하고 사과하기를 바란다. 만약 이를 이행하지 않는 경우에는 모든 시민단체들과 공권력 피해자들을 연대하여 제19대 총선에서 부패한 국회의원들을 낙선시키고 참된 국회의원 후보가 당선되도록 투쟁할 것임을 전국의 부정부패 추방실천시민회 회원들은 강력하게 선언한다. 2012년 2월 28일 부정부패추방실천시민회 회원 일동 연대단체 한국 NGO 지도자협의회 독립유공자 유족회 나라사랑 국민운동협의회 관설당 박재상 선생 기념사업회 특별수사청 법률 제정을 위한 공판적 피해자들의 모임 페이스북 3대 지도자들의 모임 맑은 세상 뉴스.
선언한다!
예, 잠시 후에 저희들이 구호를 좀 외치고 그런 다음에 성명서를 국회 사무처에 제출하고 그래서 해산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셔야 될 것이 지금 국민들이 억울하면 청원을 국회에다가 제출하도록 국회법 123조에 보면 나와 있거든요. 예, 그 법 절차를 접수하려면은 국회의원들의 1명 이상을 소개받아서 접수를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접수가 안 돼요. 그게 국회의 청원법이거든요. 그럼 그런 절차를 해서 국회에 제출을 했는데 여기 서 있는 이 부정부패 추방실천시민회 Park heung sik 대표는 4대에 걸쳐서 통지를 아직 못 받았어요. 그러면 무슨 국가입니까? 이게 법치국가가 아니죠?
네, 맞습니다.
이런 나라에서 우리는 살고 있다는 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렇다면 세금 내고 싶습니까?
안 내고 싶어요.
이거는 공산국가보다도 더한 것입니다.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국가인권위원회에다가 진정했습니다. 국회를 상대로. 그랬더니 처음에는 국회를 상대로 면죄부를 해주려고 각하를 시켰어요. 그리고 또 민원은 기각을 시키고. 그러니까 저희 단체 회원들이 이건 아니라 그래가지고 국가인권위원회를 점거를 했습니다. 1월 20일자로. 그랬더니 이틀 만에 재진정을 하니까 자기네들이 한심하게 통지도 못 받았다. 이게 무슨 기각이냐. 이것을 처리 안 해주는 국가인권위를 해산하라. 그랬더니 이게 협상이 들어와서 협조 공문을 보내겠다. 그래가지고 지금 26일 날은 이게 2011년 12월 26일자로 국회 사무처 의정종합지원센터장한테 보낸 국가인권위원회 국회 민원에 대한 처리 결과 통지 협조 요청을 보낸 겁니다. 여러분 보이죠? 또 이거는 국가인권위원회에서 법제사법위원장한테 보낸 겁니다. 왜? 여기 내용은 국민 국회 민원에 대한 처리 결과 통지를 여기도 협조 공문했죠. 왜? 청원을 안 되면은 법이라도 개정해야 될 거 아닙니까? 청원법을 좀 개정해야 돼, 일부 국회법을. 똑같이 해야 되는데 일반 청원법하고 국회에서 처리하는 청원심사 규칙하고는 조금 달라요. 그러니까 이 국회가 4년 동안 청원심사 국회 규칙 가지고 처리를 안 하고 폐기시키고 폐기시키고 이런 범죄 행위를 해왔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을 국가인권위원회가 알고서 국회 법제사법위원장한테 협조 공문을 보낸 공문입니다. 또 이 국회 운영위원장에게 보낸 공문도 있습니다. 이것도 내내 똑같이 국회를 운영하는 국회 운영위원장이 국회법을 제정하는데 필요한 심사를 해야 되는데 안 하니까 거기다가 청원 이 관계를 민원인에게 처리 경과를 통지해라 하고 협조 공문도 보냈고요. 청원과 관련해서는 또 국가인권위원회에서 국회 사무총장한테 왜 청원을 접수해서 통지를 안 하느냐 하고 협조 공문을 보냈는데 아직까지도 통지를 안 하고 올 2월 달이 되면은 국회가 이제 임시국회가 끝나는데 짝수는 근무하고 홀수는 또 쉽니다. 국회가. 그러면 이제 4월 9일날 총선이니까 3월 달은 국회의원 총선, 19대 총선을 해가지고 통과하고 그럼 이것도 폐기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저희들이 오늘 기자회견을 안 되면 지역구에 쫓아다니면서 낙선운동 해야 되겠어요? 안 해야 되겠어요? 해야죠! 우리 국민의 낭비만, 세금만 낭비시키는 게 된 것 같죠? 네. 여러분들이 집에 돌아가셔서 정말 오늘 집회를 나가보니까, 기자회견을 나가보니까 정말 우리나라는 법치국가가 아니고 진짜 독재국가, 법치국가, 공산국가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권력만 주면 국민을 위해서 일하는 게 없다. 이게 바로 청원법이 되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국가인권위는 국가 국민의 인권을 지켜준다고 지켜주지도 않고, 국회는 청원을 받아서 억울함을 풀어주겠다고 해놓고 하나도 풀어주지 않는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 아침에도 수고하시고 오후까지 이렇게 수고하셨는데 감사합니다. 이것으로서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예, 오늘 본의 아니게 너무 여러분들 고생 진짜 많이 하셨어요. 제가 진심으로 사죄드리고, 다음에 여러분 제가 상당히 많이 하고요. 오늘 사실 시간버스가 가기 늦게 와가지고 여러분들도 시간 너무 빨리 왔어. 10시 동안 도착했는데.